반갑습니다. 예. 와, 예. 와, 오늘 굉장히 많이 나오셨어요. 저는 한 열 분이나 한 이십 분 정도 나오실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나오셨어요. 아주 반갑고요. 예, 제가 사실은 육십 살 넘어서 예, 제가 책을 쓴 게 한, 한 여섯, 일곱 권 되거든요. 육십 살 넘어서. 제가 육십 살 전까지는 뭐 책을 쓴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레크리에이션도 배워가지고 제가 그 코로나 이전에는 경로당도 다니고 막 그랬거든요. 우리 고양시. 근데 저 보신 적 있으세요? 경로당에서. 코로나 이전, 이천십구 년 이전인데, 아, 여기 안 계시는구나. 제가 많이 다녔어. 예, 그러다가 코로나가 나오면서부터 제가 일단 일을 중지를 했어요. 왜냐? 이게 대면이 안 되기 때문에. 아시죠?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우리가 훌륭하신 여러분들한테 한 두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첫 번째가 뭐냐면은 손가락이죠. 손가락. 이 세상에서 지금 제일 무서운 병이 뭐예요? 맞습니다. 예. 어, 누가 오셨어요? 예, 예, 아, 예, 두 분이 동시에 나왔어. 또 두 분한테 박수 주십시오. 박수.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암보다 더 무서운 게 지금 치매래, 치매. 그래서 이게 치매를 걸리면은 본인도 고통스럽지만은 주변에 있는 분들도 고통스럽죠. 예, 그래서 그 앞으로 치매 예방 제가 전도사로도 지금 활동하고 있어요. 예, 그런데 이 손가락을 많이 움직이면은 그 치매 예방이 된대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이 그 죽기 전에 우리 자식들한테 남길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뭐예요? 네, 건강해야 돼. 건강해야 되는데 내 발로, 내 발로 걸어서 화장실 갔다 오는 게 최고의 그 자식들한테 주는 선물이래요. 예, 맞아요, 안 맞아요? 맞으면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그 어르신들한테 부탁을 드릴 게 뭐가 있냐면, 하나는, 예, 저기 그, 이렇게 얕하는 거 있죠? 예, 준비하면 얕하시는 거예요. 예, 준비! 아유, 아니, 이거 해병대 저기 그 훈련소 같은데? 다시 한번. 준비! 아유, 훌륭하세요. 또 훌륭하신다 그러면은 뭐라고 그래야 되냐면, 당연하지? 그, 내가 칭찬해 드리면은, 아유, 멋있습니다. 당연하지? 네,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준비! 야! 훌륭하십니다. <laughs> 네, 너무너무 잘하세요. 앞으로 제 수업이 끝날 때까지 그거 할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즐거운 인생에서 제가 그 유튜브에 하고 있는데요. 유튜브에도 거기 한, 오늘로 구독자가 한 오천 명 돼, 오천 명. 오천 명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공짜로 들어가시면은 유튜브 이렇게 보시면은 건강에 대한 거 제가 많이 하거든요. 이름은 장두식만 치시면 돼. 어렵지 않아요. 돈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즐거운 인생에서 일 부는 손가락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예요? 이거 잘 보여요?
뭐, 뭐라고? 건강박수, 이 박수. 예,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 순서. 하모니카? 예, 하모니카하고 마술 좋아하세요? 예, 그럼 이따가 짧은 시간이지만은 제가 이거 다 해야 돼. 예, 그래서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예, 부지런히 따라오세요. 예. 그러면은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그 두 가지를 알려드리는데, 손가락으로 하는 거. 자, 손가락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보자기. 예, 다 맞아요? 예, 안 하신 분이 딱 한 분이 있는데 제가 누구라고 말씀 안 드려. 예, <laughs> 예, 그래서 여기 오른손은 주먹이고 왼손은 보자기죠? 그러면은 제가 하나, 둘, 셋 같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먹은 손가락 하나씩 푸는 거예요. 예? 그리고 동시에 이제 왼, 왼손 보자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구부려야 돼. 예, 구부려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먼저 한번 해볼 테니까 보세요. 제가 구경을 하면서 할게요. 자, 이렇게 됐죠? 준비하면 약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시는 건데 이거 부지런히 하셔야 돼. 이거 처음에는 어려워요. 보기는 쉬운 것 같죠? 어려워요. 그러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시는 건데 잘하시는 분 있으면 제가 저기 책 갖다 놨으니까 책 한 두 권씩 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하나도 안 어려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처음에는 안 돼. 뭐 이거 쉬운 거면은 다 하게. 그러니까는 천천히 연습을 하셔야 돼. 이게 왜 좋으냐면은 이 머리에 그 뇌가 있잖아요. 뇌가, 뇌에 이 그 손가락 움직이니까 그렇게 좋대요. 그래서 그게 치매 예방이 된대. 무슨 예방이 된다고요? 네, 치매 예방. 예, 치매 예방이 된대. 그래서 자, 오른손 주먹 올리세요. 왼손 손, 예, 저기 보자기. 그래서 하나는 구부리고 하나는 어떻게 해요? 피는 거예요. 그죠? 예, 여기는 이제 피고 여기는 구부리는 거예요. 자, 본인들도 구령에 따라서 해주세요. 소리도 내야 돼. 이것만 움직이면 안 돼. 시작! 아우, 제가 못하시는 분들 보니까 저도 틀렸어. <laughs> 다시, 자, 예, 처음에는 어려워. 근데 봐요. 하나, 같이, 구령을 같이 하셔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다 잘하시는데 못하시는 분이 몇 분 계시거든요. 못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안 되시는 분. 그 옆에 짝꿍이, 짝꿍, 짝꿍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잘 좀 해. 시작. 옆에 짝꿍 보고, 시작. 야, 잘 좀 해. 예. 격려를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 잘하셔요.
당연하지 해야 돼요. 다 잘하세요. <laughs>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다시 이제 한 번만 더 하고 또 딴 걸 넘어갈게요. 다시 오른손 뭐예요? 왼손은? 맞아요. 천천히 시작. 예, 아, 훌륭하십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또 있죠. 이게 뭐냐면 요번, 요번 것도 조금 어려워. 뭐냐면은 보세요. 이거 지금 한 거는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저 잘하시는 분한테 물어보세요. 나중에 제가 간 다음에. 그리고 또 제가 아까 뭐 연락처도 여기 이렇게 있어요. 모르시면 저한테 전화 주셔도 돼요. 저 스물네 시간 이거 열어놨거든요. 열어놨어요. 자, 그리고 자, 요건 좀 어려운데, 어, 이거에서 하나, 둘에, 셋, 둘에, 넷에, 다섯, 셋에, 하나, 둘에, 넷에, 다섯. 어렵죠? 예, 어렵죠? 자, 천천히 해드릴게. 자, 하나, 둘에, 셋, 둘에, 넷에, 다섯, 셋에, 하나, 둘에, 넷에, 둘에, 넷에, 다섯. 예. 그래서 요거를 좀 빨리 해야지 재밌어 봐요. 하나, 둘에, 셋, 둘에, 넷에, 다섯, 셋에, 하나, 둘에, 넷에, 둘에, 넷에, 다섯. 오케이, 안 오케이? 예, 하실 수 있어요. 자, 요번에는 이제 다 같이 이제 천천히 하면 될, 돼요. 자, 준비됐어요? 예, 예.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여기, 여기가 해병대 훈련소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해병대에 입소하셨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예. 차렷! 여충쇼. 여충쇼. 차렷! 예, 좋습니다. 자, 볼게요. 하나, 둘에, 셋, 둘에, 넷에, 다섯, 셋에, 하나, 둘에, 넷에, 둘에, 넷에, 다섯. 예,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집에 가서 하시라고 제가 이 숫자를 적어 드릴 테니까는 집에서 하시면 돼요. 얼른 적어 드릴게요. 자, 예. 하나, 둘에, 이거 사진 찍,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도 돼. 하나, 둘에 셋, 그 다음에 둘에 넷에 다섯, 그 다음에 셋에 하나, 둘에 넷에, 또 뭐예요? 둘에 넷에 다섯. 이렇게. 이게, 예, 저, 예, 이거 저기, 그, 쉬어보면 좀 몇 개, 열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맞죠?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집에서요, 그 며느리 앞에서, 아니면 아들 앞에서 항상 이렇게 하세요. 하나, 둘에 셋, 둘에 넷에 다섯, 셋에 하나, 둘에 넷에, 둘에 넷에 다섯. 예, 이거 하면은 너무 좋아. 이거, 어, 찍으세요. 찍어서 돌리세요. 예. <laughs> 갖고 계시면, 예, 예. 맞습니다. 자, 다 찍으셨죠? 뭐, 안, 저기, 안 찍으면 또 접어줘도 돼요. 그리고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고생 많이 했어요. 그죠? 고생도 많이 했는데, 일심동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내 마음과 내 육체가 여태까지 건강한 게 지금까지 오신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요양보호사 일도 한 몇 년 했어요. 근데 요양원에 가면은 그 치매 어르신들 너무 많다. 너무 많어. 진짜야. 그래도 여기 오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치매 걸리신 분은 한 분도 안 계시고 아이큐가 이백 이상이야. 여기 계신 분들. 예. 예, 그리고 자, 이렇게 하세요. 어, 다 찍으셨죠? 어, 다 찍으셨어. 자, 이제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내 자신을 칭찬하는 거예요. 내 자신을. 어? 자, 나는 어, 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정말 좋아. 어우, 잘하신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자, 이거 조금 이따 하려고 그랬어. 조금 이따 하려고. 자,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야, 이렇게 하면은 또 재미가 없어. 또 빨리 해야 돼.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어, 다 잘하신다. 자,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다시 룰루랄라까지 하시는 거예요. 자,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룰루랄라. 예, 앉아서 이렇게 하죠. 이렇게, 이렇게 룰루랄라. 원래 이게 음악에 맞춰서 하면 너무 재밌는데 제가 그 음악 이렇게 준비를 안 해놨어. 그래서 제가 그냥 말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음악에 맞춰서 하셔도 돼요. 그리고요, 저기 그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여덟 자야, 여덟 자. 그러면 제가 한마디 할 때마다 박수를 한 번 더 쳐주시는 거야. 다시 한번 이제 나 하면 박수 한 번 더. 그 다음에 나는 오, 이거 어디서 배웠어요? 아니, 배우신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잘하죠.
여기 앉으신데 이게.
제가 딴 데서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다 못해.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못해요. 자, 나는 천재다.
당연하지. 그렇죠. 나는 천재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할게요. 나! 나는! 오, 잘한다. 내가 정말 좋아. 오, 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오, 나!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아, 와, 훌륭한. 여기 대학생들이죠? 노인, 노인대학이요? 노인대학. 아, 그래서 그랬지. 어쩐지 좀 틀려. 다른 데하고 수준이 틀려. 그리고 또 이거. 당, 당연하지. 시작. 오케이. 예, 잘하십니다. 예, 그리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이거 박수로 넘어갈게요. 제가 왜냐면 여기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해드려야 되는데, 뭐, 일 부, 이 부 순서가 있어. 건강박수. 자, 이거는 뭐예요? 이건 무슨 박수? 이거 다 아시지? 어? 어, 주먹 박수 누가 그랬어? 야, 이, 이따 책 한번 드리세요. 예. <laughs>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어르신 어르신한테. 예. 아, 이게 주먹 박수예요. 근데, 예, 우리 어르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니, 아까 저기도 두 분 못 받으셨는데, 이따 가실 때 받으세요. 어? 저, 뭐, 지금 바쁘니까. 좀 이따. 자, 그래서 이거 주먹 박수는 어디가 좋아요? 어디? 어, 방광은 아니야. 방광은 손목 박수. 이거 조금 이따 할 거야. 자기 그 주먹 박수는 그 두통, 두통. 예, 두통이 안 좋을 때 이 쓰시는 거예요. 두통. 어디 안 좋을 때? 머리 아플 때 두통. 예. 그리고 또 이제 뭐가 있냐면은 또 뭐가 있냐면 어깨 결릴 때. 어깨, 어깨가 좀 찌뿌둥할 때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어디 아플 때? 어깨 아프거나 어디 그 결릴 때? 예, 예, 예. 어깨 걸릴 때하고 머리 두통에. 자, 여러분들, 우리 여기 훈련소가 어디 훈련소? 해병대 훈련소죠? 자, 우양우 앉은 사람. 옆, 옆, 우양, 우양 오른쪽으로. 자, 어깨 걸릴 때 앞에 계신 분한테 주물러 주세요. 어깨부터, 어깨. 주물러줘요, 주물러줘. 자, 주물러줘. 안 아프게 주물러줘요. 예.
아이고 시원해라.
같이 예, 시원하죠?
아이고 시원해.
예, 주물러, 팍팍 주물러, 팍팍. 예, 아프도록 주물러, 지글지글. 예, 예. <laughs> 자, 이번에는 이제 등을 두들겨, 등, 등, 두들겨. 자, 등 두들겨요. 자, 등을 두들겨 주세요. 그 다음에, 예, 예, 예. 우리 배찬 두들겨 좋은데. 자, 이번에는 허리! 허, 허리를 주물러봐. 어? 어, 허리 주물러! 막 주물러! <laughs> 예, 시원해요?
예.
자, 이번에는 반대로 돌아! 예, 그 다음에 이제 어깨 주물르는 거예요. 시작! 막 주물러! 내 거 아니니까 막 주물러. 왜? 무서워, 쉽다. 아, 쉽죠. 그 다음에 이제 등 두들겨. 자, 방망이지, 방망이지. 예, 시원하죠? 아, 시원해. 예, 시원해. 야, 이번에는 이제 인사사정 없이 허리! 막 주물러! 막 배꼽 주물러! 예, 아, 아, 저 간지럽 타는데 간지럽 타. 허리가. <laughs> 예, 그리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아까 주먹 박수가 있는데 박수는 몇 가지가 있냐면은 다섯 가지 박수가 있어요. 크게 나눠서. 몇 가지가 있다고요? 예, 다섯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지금 주먹 박수 했고 그 다음에는 또 손끝 박수를 해요. 손끝. 우리 경로당에서 다 배운 거예요. 근데 다 잊어버려. 지금도 그거 여기서 배우고 나갈 때 다 잊어버린다니까. 예, 그러니까 머릿속에다 막 집어넣어. 자, 손끝을 이렇게 해주시면 어디가 좋아요? 어디, 어디?
치매!
어?
치매!
치매?
네.
아유, 그렇죠. 치매도 좋죠. 맞아요. 치매도 좋은데 이제 우리가 세분화시키면은 이 저기 비염, 이 비염하고 코감기, 목감기, 코감기, 목감기. 어디에 좋다고요? 그렇지, 그렇지. 비염하고 목감기, 코감기. 예, 이게 손끝. 예, 손으로 끝에서 맞춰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요. 예, 예, 이렇게 해주셔요. 예, 이거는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무슨 박수가 있냐? 세 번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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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광, 아까부터 방광 얘기하시는데, 방광은 이제 참 마지막에. 손등. 자, 이렇게 하면 돼. 자, 오른손 들어, 오른손. 들어가지고, 왼손은 이거 등을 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바꿔서 몇 번? 열 번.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너무 잘하신다. 훌륭하세요. <laughs> 예, 아유, 잠깐만 까먹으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은, 아유, 벌써 이, 그런 얘기가 나오시는 거야. 그 다음에, 아, 우리 이거 손등 박수까지 했는데, 이번에는 제일 많이 쓰는 박수 있어. 무슨 박수? 오, 이, 이 박수. 이 박수가 손가락에 이게 마주쳐야 돼, 이렇게요. 자, 마주쳐야 되는데, 이게 무슨 박수? 어? 그죠? 어, 어, 그것도 맞아, 맞아, 맞는데, 맞아, 맞는데, 저기, 저, 합장 박수야, 합장 박수. 어, 어, 그거 맞, 맞아요, 그거 어, 어, 계속 쓰는 말이에요. 자, 이거 합장 박수 막 해봐. 자, 삼 초 동안 시작! 자, 삼 초, 오 초, 십 초, 어, 십오 초. 예, 예, 아우, 잘했어요. 자, 우리가 이거 합장 박수를 하긴 하는데, 이게 어디에 좋은 거야?
잘 모르지. 오, 오장육부에도 좋아요. 근데 혈액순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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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소리가 안 나죠? 오장육부에도 좋고, 그 다음에 혈액순환. 근데 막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이 손바닥이 뜨거워져요? 차가워져요? 뜨거워져요. 그리고 얼굴은 또 빨개져. 그러면은 영상 몇 도가 올라가요? 일 도 올라가요. 일 도. 일 도 올라, 그만큼 건강에 좋다는 거죠. 자, 이 합장박수가 몇 번째예요? 세 번째죠? 네 번째죠? 세 번째, 네 번째야. <laughs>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저기 그 다섯 번째 마지막 박수가 손목. 이 손목과 손목을 부딪혀 주시는 겁니다. 자, 몇 번, 이것도 몇 번 해야 돼요? 열 번? 오케이, 시. 자, 본인들도 소리 내세요. 자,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laughs> 이제, 이제 자동적으로 나오네. 정말 그래요, 이게. 제가 우리 여기 앞에 계신 어르신들하고 매일 그냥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어. 만나갖고 한 시간씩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아, 정말. 근데 제가 그 옛날에 그 경로당 다니면서 이 레크리에이션 수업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저 이렇게 기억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저 기억 안 나? 근데 날짜가 벌써 한 몇 년 지났네. 코로나 삼 년 뭐, 뭐 해갖고 한 오 년 지나니까 몰라. 은퇴, 은퇴하신 분들도 많아. 경로당에서. 예. 자, 그리고요. 자, 정신 차리세요. 옆에 짝꿍 보고 정신 차려. 시작! 자, 야, 그리고요. 어떻게 하냐면, 제가 숫자를 얘기하면 숫자에서 하나를 빼야 됩니다. 예? 그거 박수 치는 거야. 일, 여기 칠 하면은 몇 번 박수 쳐야 돼? 그렇죠. 오 하면? 네. 맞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구령을 부를게요. 여섯! 아, 한 번 틀렸어. <laughs> 정신 차려야 돼. 예. 그 다음에 사! 아, 훌륭하십니다. 열! 오. 틀리신 분 한 분도 없네, 이번에. 안 틀렸어. 너무 잘하세요! 아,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뭐가 있을까요? 레크리에이션 하는데 뭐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아, 저것도 제가 말씀 안 드렸다. 저기 혹시 그 옛날에 그, 그 박수 중에서 찌개 박수 아시죠? 손 들어봐요. 어, 아셔요? 아니, 어디 경로당이에요?
오. 아죠. 자, 이거 보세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릴게. 이거 저기 아시니까 이제 모르시는 분들 가르쳐줘요. 자, 손 이렇게 하세요. 자, 이게 무슨 박수? 찌개 박수, 찌개. 자, 위에서부터 하는 거야. 보글, 보글, 짝, 짝, 지글, 지글, 짝, 짝, 보글, 짝, 지글, 짝, 보글, 지글, 짝, 짝. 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자, 준비됐나요? 네. 당연하지요. 그래도 되고. 자, 준비! 예! 그렇죠. 준비! 예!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손하고 시작!
버글 버글 짝, 짝, 지글 지글 짝, 짝, 버글 짝, 지글 짝, 버글 버글 짝, 짝.
예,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좀 재미가 없어. 더 빨리 해야 돼, 다. 보글보글 짝짝, 지글지글 짝짝, 보글짝, 지글짝, 보글지글 짝짝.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 할 수 있다. 우리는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자, 그러면은 준비!
야!
시작!
버글 버글 짝짝, 지글지글 짝짝, 버글 짝, 짝,
아야! 다시. 자, 빨리 해야 돼. 보글보글 짝짝, 지글지글 짝짝, 보글짝, 지글짝, 보글지글 짝짝. 그거 오 초 안에 끝내야 돼. 자, 시작!
지글지글 짝짝, 버글 짝, 지글 짝, 짝짝.
틀리신 분이 딱 세 분 있는데 옆에 짝꿍 보고, 야, 잘 좀 해. 시작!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제가 그냥 예, 해본 소리예요. 예, 또 그런 게 있고, 그래서 이제 절반 타임이 지나가서 제가 일부에서 뭐 뭐 했어요? 손가락하고 무슨 박수? 예, 이렇게 일부 시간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 순서는 제가 약속대로 요거 하모니카하고 마술. 좋아하세요?
네.
예, 그러면 제가 저 준비했어요. 자.